시월 셋째 주 월요일이 시작되던 아침, 이 작은 식당은 비극의 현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사건 사고 현장에 늘 제일 먼저 달려오는 경찰과 소방관마저 몸서리치게 만들었던 그날의 기억. 그건 식당 안에 쓰러져 있던 한 남자의 머리에서 흘러나온 피였습니다.
어떤 그 둔탁한 흉기에 의해서 뒤통수 그쪽을 맞아가지고 사망하신 것으로 보였었어요.
손님이 앉아야 할 자리에 핏빛 요를 깔고 누운 것처럼 참혹한 모습으로 살해당한 남자는 바로 식당 주인 강 씨였습니다. 순식간에 범죄의 현장이 된 작은 식당. 범인의 흔적을 찾기 위해 지역 내 과학수사요원들이 총동원됐습니다. 누군가 들어와 강 씨를 죽인 건 맞지만 무엇으로 죽였는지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현장 감식 도중 뜻밖의 장소에서 의심스러운 그 무엇이 발견됩니다.
그 식당 올라가기 전에 보면 템 마루라고 해야 되나? 거기 아래서 엎드려서 우연찮게 봤는데 도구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망치가 보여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혈흔 검사를 한 결과 역시나 짐작이 맞았던 겁니다.
인열 반응이 나와가지고 이제 국과수로 보낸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피해자 혈흔 디엔에이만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살인의 흔적은 미처 지우지 못했지만 자신의 흔적만큼은 말끔히 지웠던 범인. 아홉 명의 요원이 현장을 샅샅이 뒤졌지만 범인의 지문이나 디엔에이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머리카락이라든가 지문이라든가 그게 나올 만한 거 전부 다 우리가 채취했죠. 하지 못해 그 주방에 있는 컵, 설거지하려고 놔둔 컵까지 아무튼 이렇게까지 지문이 안 나올 기가 힘들거든요.
그건 곧 범인이 뭔가 목적을 가지고 식당에 들어가 강 씨를 살해했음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목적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시신이 알려준 첫 번째 단서는 손가락의 상처입니다.
좌측 환지에 보면 표피박탈이 보이거든요. 그 반지를 착용하고 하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강 씨가 늘 몸에 지니고 있던 금반지와 금시계가 사라졌던 겁니다. 처음엔 범인이 강 씨를 살해한 이유가 금품을 갈취하기 위해서일 것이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부검 결과 범인은 강 씨의 머리를 여덟 번이나 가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당시 현장에는 반항을 하거나 도망치려 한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시신이 알려준 두 번째 단서.
공격을 받고 본능적으로 머리를 감싸 쥐다 생긴 방어흔입니다.
전혀 의식하지 못한 순간 기습, 그러니까 갑자기 공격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워 있었을 때 후두부를 계속 가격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범인은 처음부터 강 씨의 숨을 완벽하게 끊어놓는 것이 목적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머리의 손상이 굉장히 잔인합니다. 분쇄골절이라고 해서 굉장히 여러 번 내리쳐서 그 주변의 뼈가 분쇄되었다라고 볼 정도의 골절이 있었고요. 이거는 굉장히 오바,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보면 좀 <clears throat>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뭔가 반드시 살해야겠다라는 목적이 아닌가.
식당 주인 강 씨에게 무슨 일이 생겼음을 처음 알게 된 건 식당에 배달된 택배 때문이었습니다. 오전 열 시, 서울에서 강 씨의 딸이 보낸 택배 배달을 온 직원이 식당 문이 잠겼다는 걸 알려준 겁니다. 평소 새벽같이 일어나던 남편이 열 시가 넘도록 식당 문도 안 열고 연락도 되지 않자 서울에 있던 부인 송 씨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이웃 주민에게 식당을 찾아가 보라고 부탁을 합니다. 부탁을 받은 이웃 주민이 식당에 도착한 건 열 시 사십 분경, 문은 여전히 잠겨 있었습니다.
주인 잠겼다는 게 못 들어간다니까 아주머니가 문을 닫히고 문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러대요. 그래서 내가.
자물쇠가 걸려있긴 했지만은 벌려보니 틈새가 제법 컸습니다. 하지만 들어갈 만큼 벌리는 건 혼자 힘으로는 역부족이었다고 합니다. 때마침 식당 위층 여인숙 사장이 지나가다 한 씨를 도와줬고 홀쭉했던 체격 덕분에 한 씨는 간신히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두운 식당 안에서 어렴풋이 누워있는 강 씨가 보여 다가가 보니 이미 죽어 있었다는 겁니다. 우범지대로 소문났던 지역에서조차 보기 드물 만큼 잔인했던 살해수법. 경찰은 수사본부까지 차려 수사에 뛰어들었습니다. 현장 감식 결과 강 씨는 살해 당시 혼자서 술을 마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같이 술 마셨거나 뭐 했으면은 하지 못해 그 사람 디엔에이도 나와야 되는데 다 피해자 거에 나오더라고요. 혼자 또 술 마신 것도 같고 잔도 다 나 있어요.
그런데 그날 밤 강 씨를 본 이들이 있습니다. 평소 식당 주인 부부와 친했다는 이웃상가 주인 부부가 그날 밤 혼자 술을 먹는 강 씨를 봤다는 겁니다. 그때가 밤 열 시가 조금 넘을 무렵 십 년 넘게 저녁에 소주를 먹고 잠자리에 들곤 했던 강 씨였기에 그날도 그럴 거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부검 당시 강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삼삼 퍼센트, 사망 전 마신 술의 양을 바탕으로 계산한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 수치를 부검 당시와 비교해보면 사망 시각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안주가 뭔지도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지만, 근데 이제 분해 속도는 사람마다 다른데요. 대체적으로 영 점, 시간당 영 점 영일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소에 술을 즐겨 드셨다면 속도가 영 점 영이라고 보면 영 점 영삼삼까지 되려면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지났다고 보면 됩니다.
이웃 부부가 강 씨를 본 것이 밤 열 시쯤, 강 씨가 한 시간 정도 술을 마셨다고 가정하면 그로부터 다섯 시간 후인 새벽 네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범인이 식당에 침입해 강 씨를 죽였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때도 지금도 식당 골목에는 씨씨티비가 없습니다. 새벽 시간이라 목격자 역시 없었다고 합니다. 범인에 대한 단서는 오로지 현장에 남겨진 증거뿐이지만 지문과 디엔에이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남은 희망은 범행 현장에 남겨진 발자국. 하지만 식당은 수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장소입니다. 이런 곳에서 범인의 흔적을 고르는 건 모래 속에서 사금을 찾는 것처럼 고도의 집중력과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렇게 현장에 찍힌 발자국과 식당에 왔었던 사람을 일일이 대조해 주인이 확실한 발자국을 하나씩 제외한 결과
유일하게 그 주변에 없는 사람이 이게 이제 나왔죠.
혹시나 해서 그 발자국 주변에 혈흔 반응을 위한 시약을 뿌려보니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은 피 묻은 발자국이 더 있었던 겁니다. 전체가 다 찍히진 않았지만은 피 묻은 발자국의 밑창은 먼저 발견된 발자국의 무늬와 동일했습니다. 애타게 찾던 그 신발이 발견된 곳은 한 대형마트. 마트가 자체 브랜드로 개발한 상품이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전 이 지역 마트에서 그 제품을 산 사람은 모두 일곱 명. 따라서 그 일곱 명만 조사를 하면 범인을 찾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대형마트에서 동일한 문양의 밑창을 가진 신발이 무려 네 종류나 발견이 된 겁니다. 네 종류의 신발이 팔리는 지점만 전국에 아흔다섯 곳, 해당 지역에서는 무려 백 개 가까이 팔린 후였습니다. 고생은 했지만 성과는 없었습니다. 따라서 범죄의 가능성이 있는 모든 사람을 용의선상에 올려놓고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조사한 건 달방 거주자들. 총 백팔십 명이 넘는 사람들을 만나 사건 당시 행적을 조사했는데 유일하게 만나지 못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식당 바로 위층 여인숙에서 장기 투숙을 하고 있었던 일명 치약장수였습니다. 실제로 그가 사라진 후 그에게 치약을 샀던 단골 손님들을 찾아 확인한 결과
탐문을 해보니까 족적에 있는 그 신발의 문양, 그 신발을 찾고 다녔다.
치약 장수의 소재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의 이름부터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얼굴만 알았죠. 이름을 모르죠, 다. 그때 당시에는. 그러니까는 완전 신비주의였죠. 완전히.
삼 년 넘게 단골이었던 식당 주인은 물론이고 육 년간 살았던 여인숙의 주인조차 그의 이름을 몰랐던 겁니다. 하지만 급히 도주하느라 흘리고 간 결정적인 단서가 있었습니다. 그가 살던 여인숙 방에서 치약 장사를 하며 그가 기록한 거래 장부를 발견한 겁니다. 거기에는 치약을 대주던 판매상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는 혹시 치약 장수의 정체를 알고 있을까? 그런데 그가 치약 장수와 했던 거래 방법 속에는 치약 장수가 누군지를 알 수 있는 단서가 있었습니다.
돈을 입금을 먼저 받고 저는 입금을 받고 물건을 이제 내려보내줬거든요.
늘 은행을 통해 돈을 보냈다는 치약 장수. 오 년이 지난 후였지만 다행스럽게도 은행들 대부분이 입금 전표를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같은 사람의 것으로 보이는 지문을 확인한 결과 은행 여직원과 치약 장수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겁니다. 칠 년 만에 드디어 마주하게 된 유력한 용의자. 하지만 치약 장수는 자신의 혐의를 완강히 부인했다고 합니다. 칠 년이 지난 만큼 그가 당시 그런 신발을 신었는지 정확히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유일하게 칠 년 전과 같은 것이 있다면 신발 치수. 당시 현장에 남겨진 발자국으로 추정한 신발의 밑창 길이는 이백칠십에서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사이였습니다. 당시 만들었던 신발 치수를 알고 싶었지만 이제는 만들지 않는 제품이라 확인은 어렵다는 겁니다. 그나마 비슷한 제품을 골라 밑창의 길이와 신발 치수의 차이를 확인해 봤습니다.
이 점 오에서 삼 점 영 정도 차이 나요.
보다 정확한 차이를 알기 위해 직접 발자국을 찍어봤습니다. 그 결과 무려 삼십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치약 장수의 신발 치수는 몇이었을까?
유력 용의자가 신었던 그 신발은 이백구십 밀리미터가 나왔기 때문에 음. 크기에서 약 이십 밀리미터 차이가 있어서, 어, 가능성에 대해서 약간은 어, 음. 부정적인 그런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그날 그가 황급히 도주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그 당시 어느 그때 회사에 근무할 때 좀 회사 돈을 횡령한 것이 있어서 그쪽에서 고소가 된 걸로 안다. 그래서 내가 그 횡령으로, 업무상 횡령으로 아마 지금 기소중지 수배가 내려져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는 정말 식당 주인 살해 사건과 아무 연관이 없는 걸까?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가 범인이라 보기 어려운 점들이 몇 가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사건 현장에서 자신의 흔적을 말끔히 지운 범인의 모습은 그가 미리 범죄를 계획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주한 치약장수가 보인 태도는 계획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하는 행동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제 도주를 했다가 결과적으로 검거된 장소가 이제 그 지역에 다시 들어와 있었거든요. 자기와는 이제 무관하다는 것을 이제 인식하고 다시 지역 내로 들어왔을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결국 형사들은 칠 년 만에 어렵게 검거한 그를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범인이 시계와 반지를 훔쳐간 이유는 뭘까?
목적은 살인이에요. 살인을 하러 들어갔는데 범행을 저지르고 나서 보니까 마침 반지와 시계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미 피해자에 대한 제압은 이루어졌고 어, 물질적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기회까지 있으면 그 기회를 취할 뿐이죠.
뭐 시계나 반지 정도가 없어진 걸 보면 그러한 범죄로 어, 보이기 위한 어떤 의도적인 행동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어쩌면 그 시계와 반지가 범인을 잡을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일 수도 있습니다. 사 년 전 어머니를 여의고 시각장애인인 아버지마저 치매를 앓기 시작해 의지할 곳이 없었다는 용필 씨. 친구 우성 씨가 그 곁을 지키며 두 사람은 우정을 넘어 가족 같은 사이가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용필 씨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수소문 끝에 멀리 떨어져 사는 친척들에게 연락을 한 우성 씨.
아무리 대문 앞에 서놓고 해도 사람이 나타나지도 않고 전화도 안 해준다. 빨리 실종신고를 해야 되지 않냐고 전화가 왔었어요.
혼자 자취를 하던 용필 씨가 사라지자 우성 씨는 전전긍긍했습니다. 두 사람의 우정에 짙은 먹구름이 드리운 건 지난해 사월 이십삼일. 친구를 괴롭히던 불안의 정체는 대구 금호강 동화천 둔치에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대구 금호강 둔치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된 남자. 그는 친구 우성 씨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용필 씨였습니다. 그에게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 용필 씨는 실종되던 지난해 사월 오일까지 대구의 한 조립공장에서 야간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용필 씨는 늘 추가 근무까지 하고 아침 여덟 시에 퇴근을 하곤 했는데 그날따라 볼 일이 있다며 새벽 다섯 시에 퇴근을 했다는 겁니다. 이른 퇴근을 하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자취를 감췄다는 용필 씨. 어쩌다가 그는 십팔 일 뒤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이 된 걸까?
이마 부위에 네 군데 열창이 있고요. 왼쪽 머리, 옆머리 쪽에 세 군데가 있고요. 그 밖에 오른쪽 머리 중앙, 뒤통수까지 합치면 그 개수가 총 열일곱 개가 됩니다. 안쪽의 머리뼈 골절은 무자비한 폭행 더하기 굉장히 힘이 실린 둔기가 작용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단한 머리뼈가 부러질 만큼 둔탁한 무기로 열일곱 차례 이상 집중적으로 머리를 맞아 사망한 용필 씨.
보통 이렇게 무자비한 폭행이 이루어지면 우리가 흔히 방어를 하게 됩니다. 뭐 무의식 중에 방어를 하게 되는데요. 방어는 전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웬일인지 용필 씨는 살인범의 숱한 공격에 단 한 번의 방어조차 하지 못하고 사망했다는 겁니다. 용필 씨는 대체 왜 이토록 잔인하게 살해당한 걸까? 경찰은 용필 씨의 실종 당일 행적을 쫓다가 아주 중요한 단서를 찾았습니다.
피해자의 이제 동선을 찾았고 불상의 남자 한 명이 이제 피해자와 걸어가는 장면을 확인을 했던 거지.
씨씨티비를 확인한 경찰은 친구들의 생각과 달리 범인이 용필 씨와 아주 가까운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들 상대로 영상을 보여주면서 누구냐고 묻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그 보여주는 친구들도 어떤 관련이, 범죄 관련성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들이 갖고 있는 증거 자료를 막 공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일 경기도에 있었다는 알리바이가 확인이 된 용필 씨의 친구에게 씨씨티비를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아는 사람이 있는지 물어봤을 때 변사자이라고 바로 찍어냈습니다. 정확하게 이름을 거론을 했습니다.
뜻밖에도 용필 씨를 살해한 유력 용의자로 지목된 건 그와 가장 가까웠던 친구 박우성 씨. 경찰은 박 씨를 고 윤용필 씨 살해 혐의로 체포했고 그날 밤 박 씨는 범행 사실을 자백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열한 시까지 시간을 달라 해가지고 시간을 줬었고 열한 시에 이야기를 한 이제 서로 이제 대화를 하면서 그때 처음으로 자백을 하는 거죠. 자기가 죽였다고 진술을 하는.
절친한 친구를 잔인하게 살해하고 뻔뻔하게 실종 사건으로 위장하려고 했던 박 씨. 그 비정한 친구는 지난해 십일월 법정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박 씨의 동생이라는 남자는 형의 말도 안 되는 재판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재판 때 무조건 저희는 솔직히 무죄로 나올 줄 알았어요. 왜냐면 증거도 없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뭐 그냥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었어요.
형 박 씨가 이렇다 할 증거도 없이 억울하게 살인범으로 몰렸다는 겁니다. 누구보다 사건의 진실을 알고 싶어 하는 건 살인 누명을 쓴 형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얼굴과 신상 정보도 공개할 수 있으니 꼭 진실을 밝혀달라며 방송국으로 편지를 보내온 박 씨.
충분히 형도 오해 소지가 되고 억울했던 게 용필이 형이 죽었을 때 사망금을 저희 형이 받는 걸로 지정을 해놨어요.
용필 씨가 사망할 경우 지급되는 보험금의 수익자가 형 박 씨였다는 겁니다. 이 보험이 모든 오해의 시작이고 형이 억울한 살인 누명을 쓰게 된 이유라고 했습니다.
없어요.
사망 사 개월 전 새 직장을 갖게 된 용필 씨가 적금 대용으로 생명보험 가입을 하려 했다는 겁니다. 시각장애와 치매를 앓고 있는 아버지 대신 친구 박 씨를 보험 수익자로 지정하게 해달라고 부탁한 건 용필 씨 자신이었다고 했습니다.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결국 박 씨 본인까지 함께 보험을 들며 서로 상대방을 수익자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용필 씨의 제의로 가입한 쌍방보험이 용필 씨가 죽고 나자 박 씨를 살인범으로 모는 화살이 되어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박 씨가 보험 수익자인 사실을 알게 된 경찰이 그날 새벽 용필 씨 곁을 걷던 살인범을 박 씨일 거라고 단정을 짓고 짜맞추기식 수사를 했다고 박 씨 가족들은 주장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용필 씨가 살해당한 그날 새벽 박 씨는 대구에 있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증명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경찰 역시 사건 당일 새벽 두 시경까지 거창에 있는 병원과 편의점 등에서 박 씨 행적이 찍힌 씨씨티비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박 씨가 집으로 귀가해 잠을 잤다고 주장하는 일곱 시간 동안은 알리바이를 확인할 길이 없었던 겁니다. 박 씨의 알리바이가 없는 일곱 시간의 공백, 시간상으로만 보면 그 사이 박 씨가 대구로 이동해 범행 후 다시 거창으로 돌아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그날 새벽 박 씨가 대구로 이동한 증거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런데
한 시부터 아홉 시 시간대에 거창 시내 전역에 있는 그 방범 씨씨티비에 잡히는 차 팔천여 대 중에서 그 중에 택시 한 대가 왔다 간 게 확인됐었습니다.
하필이면 박 씨의 알리바이가 확보되지 않은 그 시간대에 거창에서 대구까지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이동한 손님이 있다는 택시기사의 진술. 경찰은 우산을 쓴 채 걸어와서 택시에 올라탄 이 남자를 피의자 박 씨라고 추정했습니다.
몸 형태라든지 제가 첫 이미지가 뭐냐면은 좀 왜소하고 머리가 정갈한 머리는 아니었다. 세모머리라든지 아니면 좀, 좀 푸시로 가다든지 비도 왔으니까 어두웠으니까 얼굴이 제가 사실 기억을 못해요.
다른 건 정확하게 기억 안 나고 그냥 파마 머리 그리고 그리고 좀 호리호리했던 걸로 기억난다. 거창에서 대구 워낙 가깝기 때문에 새벽에 차가 버스가 끊기면 택시 타고 거창 대구 가는 사람이 하루에 몇 명이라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알리바이 만들어 놓고 갔다 올 수 있다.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
그런데 용필 씨를 살해한 범인과 박 씨가 묘하게 닮은 구석은 마른 체형만이 아니었습니다. 씨씨티비 속 범인의 걸음걸이가 피고인 박 씨와 흡사했다는 겁니다. 경찰은 박 씨의 걸음걸이를 캠코더를 통해 따로 촬영해 놨습니다. 그리고 전문가에게 정밀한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분석가님들 말 들어보면은 내반슬 보행, 외족지 보행, 좌측 원회전 보행, 요 세 가지가 피고인한테 나타난다는 거예요.
법보행 전문가에게 이런 특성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내반슬이라고 하는 그 오자다리 걸음걸이를 할 때 그 나이가 칠십 대신 할머니는 거의 대부분 그런 걸음걸이 많겠죠. 그 나이대 관절염이 퇴행성 관절염이 생겼으면 거의 대부분 다 오자다리가 되어 있고 내반슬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젊은 나이에 이십, 삼십 대의 내반슬은 그리 흔한 건 아니죠. 선천적으로 오자다리인 분들도 있긴 있는데 대부분 젊었을 때는 반듯하지 않습니까? 퍼센테이지는 작아지겠죠, 당연히.
선천적으로 다리가 휜 경우를 제외하면 흔히 나이가 들면서 뼈가 퇴화되어 생기는 걸음걸이의 특성이 올해 서른 살인 피고인 박 씨와 씨씨티비 속 남성 양측 모두에게 동시에 확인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눈에 띄는 걸음걸이의 특성은 좌측 원회전 보행이라고 합니다.
원회전 보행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직진을 할 때 발이 뭐, 그 좀 바깥쪽으로 갔다가 안으로 들어오는 걸 이야기합니다. 원회전. 그런 보행은 아주 좀 특징적인 보행이죠. 그러니까 특이한 케이스죠. 보통은 보면은 어떤 질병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게냐면은 뇌성마비 환자나 중풍이 오셨거나 이런 분들은 이런 패턴의 극이 많죠.
왼쪽 다리, 발목 아랫부분이 걸음을 내딜 때마다 몸 바깥쪽을 향해 마치 원을 그리듯 걷는 세 번째 특성. 이는 일반인에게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걸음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젊고 건강한 남성에게서는 흔히 볼 수 없는 세 가지 걸음걸이 특성을 피의자 박 씨와 씨씨티비 속 인물이 모두 가지고 있으며 때문에 두 사람이 다른 인물일 가능성은 극히 낮다는 겁니다. 박 씨는 우연히도 범인과 쏙 빼닮은 걸음걸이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 걸까? 경찰이 말하던 증거가 씨씨티비라는 사실을 알고 난 뒤 박 씨가 태도를 바꾼 것 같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특이한 표현 중에 하나가 제가 범인이라는 증거가 나타난다면 그때는 정말 어떠한 벌도 달게 받겠습니다. 사실은 있을 수 없는 표현이죠. 내가 저지른 살인이 아닌데 증거가 나오면 저를 처벌해 주십시오라는 표현은 정말 결백한 사람이 과연 쓸 수 있는 표현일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말은 증거는 내가 이미
뒤집어 말하면 증거 없는 거 내가 알고 있다 라는 뜻이죠.
박 씨가 직접 작성한 문서들을 잘 살펴보면은 박 씨의 진심이 숨어있는 것 같다는 겁니다.
디엔에이나 혈흔이나 뭐 이런 흉기도 사실 지금 못 찾았고, 근데 씨씨티비 어? 봤더니 내 얼굴도 없어. 법보행 분석이라는 굉장히 생소한 어떤 증거. 이거는 그 본인이 봤을 때는 사실 상당히 무죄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는 사건이다라고 판단이 들었겠죠.
박 씨는 지문이나 디엔에이처럼 범인을 특정할 수 있는 직접 증거가 아니라 법보행 분석이라는 생소한 증거에 덜미가 잡힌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잔혹하게 살해당한 용필 씨만이 이 기묘한 우연의 진짜 의미를 알고 있을 겁니다.